안녕하세요. 날씨가 추워지고 있습니다. 곧 겨울이 오려나 봐요. 시청자 여러분, 늘 건강 유의하시기 바래요. 보험사고를 보험 소비자와 함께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 새롬TV입니다. 오늘은 갑상선 고주파 절제술에 대한 그 수술보험금과 실손 입원 의료비 지급 여부에 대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보험사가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으려는 태도가 극심해지고 있습니다. 피해를 입은 억울한 보험 소비자의 아우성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는 새롬TV 방송 97회하고 99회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그 실손의료 보험에 관한 한 손해율이 높아지고 적자여서 그런 것이라 볼 수 있겠는데, 보험사 적자라는 이유로 정당하게 보험금 청구한 보험 소비자에게 그 모든 책임을 전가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이러한 경향은 그 백내장 치료, 다초점 렌즈 삽입 수술, 그리고 여성 자궁근종 치료를 위한 하이프 시술, 고강도 초음파 접속술이라고도 하지요. 그리고 또 하지 정맥류 수술에서도 이러한 경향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모두 보험회사는 보험금 부지급하겠다는 것이 보험회사 주장이지요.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갑상선 고주파 절제술, 최신 의료기술로 인정받았죠. 법원에서도 대법원 그리고 또 하급심에서 수술로 인정해야 한다는 판결이 누적되어 있지요. 그 후 보험회사는 새로운 논리를 개발한 듯합니다. 대한갑상선학회, 대한영상의학회 수술 적응증 가이드라인을 들고 나와서는 수술하기 전에 조직검사를 2번 이상 시행해야 하고 갑상선 결절의 크기가 2cm 이상으로 정식해야 하며, 그리고 또 증상이 이물감, 통증, 삼킴곤란 증상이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이 갑상선 결절 고주파 절제술 시행의 필요성이 있으려면 위에 상기 조건에 부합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상기 조건에 부합하지 않으면 보험금 부지급하겠다는 해괴한 논리, 보험회사 논리지요.
이에 우리 하급심 일부 법원에서도 상기와 같은 보험회사 논리에 보조를 같이 하는 판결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2021년 9월 17일 날하고 2022년 10월 14일 날 보험회사 논리에 부합하는 하급심 판결이 있었는데요. 내용은 수술하기 전에 해당 환자는 조직검사를 시행하지 않았고 또 결절의 크기가 2cm 미만이었기 때문에 수술의 필요성이 없다는 내용의 판결이었습니다. 수술의 필요성이 없었는데 보험 소비자가 수술하였기 때문에 보험회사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아도 된다는 판결 내용이었지요. 제가 봤을 땐 상당히 무책임하고 부당한 판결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해당 판결의 문제점에 대한 제 생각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시적으로는 이 갑상선 결절이 초음파 검사로 명백히 확인되는데 조직 검사를 굳이 할 필요가 있냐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이 갑상선 결절이 자라는 양성 종양인데 이것을 2cm 크기로 자랄 때까지 두고 볼 필요가 있겠냐는 것이죠. 혹 이 결절이 자라면서 악성 종양으로 변해버리면 누가 책임지냐는 문제도 생기지요. 그래서 우리 의사는 조기에 발견된 그 자라는 양성 종양인 결절을 조기에 제거 치료한 게 아닌가 싶어요. 이건 수술한 의사의 의료적 판단 영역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환경적으로 의료과학기술이 발달한다는 것인데, 이 발달함에 따라 이 조기에 작은 종양의 발견이 가능하고 조기에 수술 치료하는 것은 그 자연스러운 현상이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이 고가의 비급여 치료비라는 것이죠. 이 보험회사는 손해율을 상승시키는 원인이 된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보험회사는 계속 해당 비급여 치료인 고가의 치료비를 부지급하기 위한 논리를 계속 개발할 것이라고 추정됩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보험 소비자의 보험금 청구 및 지급에 대한 불안정성을 높이는 것으로 귀결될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아니, 환자가 보험금 받으려고 자기 신체에 칼을 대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환자는 신체의 이상 징후를 느끼고 의사에게 그 증상을 호소하니 진료한 의사는 수술이 필요하다라고 설명하니 환자가 수술을 결정한 것이라고 보는 것이 자연스럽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이 환자의 수술이 필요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의사가 수술하였다면 수술한 의사에게 책임을 묻는 것이 맞다라고 봐야겠죠? 만약에 의사가 수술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여 수술하였다면 보험 소비자가 지불한 이 수술 비용을 보험회사는 보험금으로 지급해야 상식에 맞다 하겠고요. 그런데 모든 손실과 책임을 보험 소비자에게 전가한다는 것은 우리 사회가 상당히 무책임한 것이 아니냐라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보험회사도 병원도 책임을 지지 않고 법원은 그런 상황을 전체적이고 종합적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보험 소비자에게 책임을 지게 하는, 금전적 손실을 책임지게 하는 판결은 부당하다는 것이 새롬손해사정사의 의견입니다. 그러던 중에